책 제목에 끌려서 제가 구입했고 그리고 아주 꼼꼼하게 읽었던 책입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요, 제가 참 수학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었는데 이 책을 읽으면서 수학에 대해서 흥미를 갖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수학의 묘미, 재미를 느끼게 되었습니다. 수학은 뭐 단지 뭐 문제를 뭐 푼다. 근데 어떤 문제를 푼다는 것 자체가 매우 이제 우리가 머리 아픈 얘기가 될 수도 있죠. 우리가 뭐 골 아프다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. 그런데 생각이 기술이라는 말, 생각하는 방법, 이런 측면에서 저는 이 책은 참 좋은 책이었다라고 지금도 생각합니다. 자, 목차를 보면요. 짜잔. 수학은 생각이다. 그 다음에 생각을 확인한다. 개념을 생각한다. 다음에 생각을 연결한다. 이 대목 확 땡깁니다. 그쵸? 이 생각을 연결한다는 이 대목. 자, 그 다음에요. 그 다음에 다양한 방향으로 생각한다. 이 느낌 너무 좋아요. 다양한 방향으로 생각을 한번 해본다. 그 다음에 패턴이 있는지 규칙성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본다. 한 단계 위에서 생각한다. 한 단계 생각한다. 또 미지의 것도 생각한다. 너무 매력적인 목차인 것 같습니다. 수학, 생각의 기술. 수학에 대해서 정말 관심이 없고 너무 지긋지긋한 문제를 풀고 풀어도 끊임없이 문제가 나와서 이제 수학을 포기하기 직전에 있는 분이라면 이 책을 추천합니다. 화이팅입니다. 수학은 참 매력적인 놀이 도구입니다.